삼 분 말하기 지금부터 시작합니다. 안녕하세요. 반장금입니다. 이 삼 분 말하기 릴레이는 제가 욜로리아님께 지목을 받아서 지금 하게 되었고요. 처음에 시작은 우키님께서 시작을 하였다고 해요. 음, 많은 유튜버들이 카메라 앞에서 자연스럽게 말하는 게 훈련이 되는 부분도 있고요. 또 이런 릴레이를 통해서 서로 소통하고 서로에게 또 힘이 전달되는 부분인 것 같아서 네, 저, 저도 즐겁게 이렇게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. 음, 제가 이 삼 분 동안에 어떤 이야기를 할까 좀 고민을 많이 했는데요. 음, 사실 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가장 좋았던 거, 네, 저를 발견할 수 있었던 거를 한 세 가지 정도로 추려서 말씀을 드려보고자 합니다. 네, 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좋았던 것 중에 하나는, 음, 제 자신도 몰랐던 사람들이 많이 이야기를 해주셨던 부분이기도 한데요. 음, 목소리가 좋다고 이야기를 해주시더라고요. 저는 사실 그렇게 느껴본 적도 없었고, 음, 저 스스로도 그렇게 생각해 본 적이 없었는데, 물론 그냥 이렇게 해주시는 이야기일 수도 있겠지만, 어, 그렇게 계속 피드백을 받다 보니까 저 스스로도 뭔가 좀 자신감도 생기는 부분도 있었고요. 아, 유튜브를 통해서 나의 이런 장점도 발견할 수 있구나 싶어서 더 기뻤던 부분이 있었던 것 같아요. 두 번째는 시간을 굉장히 어떻게 보면, 어, 짜임새 있게 제가 쓰게 되는 것 같아요. 음, 그전에는 굉장히 바쁘게 지냈던, 그전에도 바쁘게 지냈던 건 맞지만 뭔가 좀 무의미하게 이렇게 시간을 보내던 시간들이 좀 있었는데요. 어, 워킹맘이고 또 직장이랑 뭐 주부로서 또 아이를 돌보면서 유튜브까지 <laughs> 하려고 하다 보니까 뭔가 시간의 계획을 가지고 짜임새 있게 움직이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생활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시간을 헛되이 보내지도 않고 늘 생각에 내가 어떤 부분을 함께 공유하면 좋을지, 어떤 이야기를 해나가면 좋을지 이 생각을 머리에 항상 가지고 있다 보니까 더 생활이 활기찬, 네, 저 자신에게 있어서 뭔가 나를 위한 시간들을 활용할 수 있는 부분, 네, 그게 참 좋았던 것 같아요. 마지막 세 번째는, 음, 많은 분들을, 네, 제가 몰랐던 분야의 많은 분들을 알게 된 부분이에요. 음, 물론, 어, 서로 이렇게 구독하며 소통한 부분도 있겠지만, 네, 제가 생각지도 못했던 부분들을 함께 공유함으로써 저 자신도 눈이 좀 많이 튀게 되고 더 넓은 시야로, 네, 함께 할 수 있어서 정말 좋았던 것 같아요. 네, 다음 지목할 분은 저는 시간이 없어서 꼼지락님과 보나님 한번 삼 분 이야기해보세요. 정말 쉽지 않네요. 바톤을 이어갑니다.